안녕하세요. 미국주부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제 딸을 데리러 왔는데 <clears throat> 오늘은 날씨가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날씨가 너무 안 좋고 너무 추워서 우선 우리 애기 둘째, 저 뒤에 항상 있던 그 아기가 없습니다. <laughs> 오늘은 놓고 왔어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좀 목소리를 크게 하고 <laughs> 좀 얘기를 또 다른 토픽으로 얘기를 해볼까 해요. 지금 당장 온라인 비즈니스를 시작하기에 늦는 게 아닐까요? 라는 질문을 정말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도 다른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렇게 따로 좀 빼서 얘기를 하는 것도 괜찮겠다 싶어서 영상을 또 찍게 됐습니다. 우선 짧게만 대답하자면 절대 늦진 않았어요. 코로나 전에 시작했다면 조금 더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마존 비즈니스를 하든 아니면 드랍쉬핑을 하든 코로나가 딱 터지자마자 미국 내에서는 이제 밖에 나가지 못하니까 온라인에서 물건을 잔뜩 샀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사는 그게 어마어마했어요. 제가 크리스마스에서 팔았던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이 팔았어요. 근데 그게 코로나 딱 터지고 나서 3월부터 1년 내내 정말 어마어마하게 팔렸어요. 그러니까 아예 물건이 없어 못 팔 정도였어요. 그 에이전트 그분한테도 연락해가지고 빨리 물건 좀 보내달라고. 그래서 이제 배로 와야 되는 물건들도 다 비행기로 보내고 막 그랬었어요. 왜냐면 재고가 한번 뚝 재고가 떨어지면 인벤토리가 한번 떨어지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랭킹이 뚝뚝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 맞추려고 무리를 해서라도 물건을 막 가져와서 팔고 막 그랬었어요. 그 연도에. 그러니까 그 시기는 지났지만 제가 아직 늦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리는 건, 근데 언제든 어느 시기가 됐든 어느 나이가 됐든 늦는 건 없어요. 그러니까 진짜 반짝이는 그 시간은 있어요. 예전에 장난감인데 손으로 이렇게 자꾸 이렇게 스피너라고 이렇게 돌리는 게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대박이 나가지고 미국에서 그거를 정말 많이 팔았었어요. 정말 그거를 처음 초창기부터 파셨던 분들은 그냥 떼부자가 됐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진짜로. 그러니까 그 정도로 많이 팔렸대요. 이게 셀러가 어마하게 많든 다 상관없이 너무 산 사람들이 많아서 물건이 없어서 못 팔았었어요. 그래서 한동안 이제 우리 몰 이런 데 있잖아요. 이제 백화점 뭐 이런 데 가면은 스피너를 아직까지 파는 사람들이 많아요. 아무래도 재고가 좀 많이 있어서 <laughs> 아직까지 팔고 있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지금은 이제 그때 딱 반짝하고 지금 이제 또 그런 거 안 팔리긴 하는데, 지금은 뭐 이렇게 뚜렷하게 뭐가 되게 잘 팔린다 아직 그런 건 없어요. 그래서 이게 또 그런 기회가 오면 저도 잡아야죠. 저한테 <clears throat> 이제 컨설팅을 시작하기에 앞서서 저한테 이제 짧게 지금 무슨 일을 하고 계시고 어떤 정보를 원하시고 이제 그런 걸 짧게 저한테 설명을 해주시거든요. 그러면은 거의 다인 것 같아요. 내 나이가 좀 많은데 지금 시작해도 괜찮을까? 이렇게 말씀 많이 하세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30대 중후반으로 가고 있거든요. 제 나이는.
근데 저한테 전화 주시고 연락 주시는 분들은 거의 40대 중후반, 60대도 있었고요. 60대 중후반도 있었고 60대 분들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은 30대, 40대가 많으신 것 같은데 직접적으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은 50대, 60대 분들이 많으세요. 여자분들도 계시고 남자분들도 계세요. 되게 딱 반반인 것 같아요. 이렇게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 공통적으로 항상 저한테 말씀하시는 게 해도 괜찮을까? 이제 막 시작해도 괜찮을까? 이걸 항상 물어보시는데 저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요. 절대 늦은 건 없다고. 제가 나이가 들어서 나중에 앞이 잘 안 보여서 <laughs> 안경을 쓰니까 눈이 안 좋으니까 앞이 진짜 안 보여서 뭐 이만한 모니터 진짜 커다란 TV 같은 거 사놓고 컴퓨터 연결해가지고 그렇게라도 일을 할 수 있으면 <laughs> 안 보여서 그렇게 큰 TV를 구매를 해서 그렇게라도 일을 할 수 있으면 저는 계속해서 할 것 같아요. 진짜 눈이 아예 <laughs> 안 보이는 한이 있어도 할 수 있을 때까지는 저는 계속 할 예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대 늦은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좀 느린 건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뭐 개인 비즈니스가 있으신 분들이 많으시니까 하루 종일 일을 하시고 저녁 늦게 들어오셔서 이제 그때 또 잠깐 보고 공부 좀 하고 그다음에 다시 또 주무시고 또 그 다음날 또 비즈니스 하러 가셔야 되고 이제 그런 분들이 많으시죠. 그래서 좀 부업으로 좀 빨리빨리 뭔가 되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이렇게 많이 찾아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아무래도 그 시간적인 여유 때문에 그것 때문이라도, 그리고 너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면 당연히 시간이 많이 걸려요. 저도 그랬고, 저는 나이가 처음 시작했을 때 나이가 그래도 좀 20대였는데도 불구하고 <laughs> 굉장히 더디게 성장을 했어요. 너무 모르고 너무 막 가지고 있는 돈들이 많아서 그거를 막 뿌려가면서 홍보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런 홍보가 없이 그냥 정말 바닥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는 그만큼 시간이 오래 걸렸고 이것저것 참 뭐가 많았어요. 뭐 이렇게 아, 이걸로 하면 되는구나, 이걸로 하면 안 되는구나, 이런 그런 경험들은 진짜 많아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오랫동안 제대로 한 사람이 정말 빛을 보는 것 같아요. 온라인에서. 그러니까 빨리 하루라도 빨리 시작을 해서 뭐 영상 유튜버를 하시든, 그러니까 저처럼 영상을 꾸준히는, 저는 꾸준히 올리진 못했지만 <laughs> 시간이 여유가 괜찮으신 분들은 일주일에 뭐 2번 정도 영상을 만들어서 꾸준히 올리시거나, 아니면 제가 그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뭐 아마존 인스파이어 같은 그런 이제 제휴 마케팅을 이용해서 중간에서 커미션 받는 그런 일들을 하시는 것도 괜찮고, 짧게 짧게 영상을 찍어서 뭐 1분 이내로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것도 괜찮고, 인스타그램에다가 올리는 것도 있고, 인스타그램 릴스, 페이스, 그리고 유튜브 쇼츠 이런 거 올리는 것도 너무 괜찮고요. 제가 한국을 2달 정도 다녀왔었어요. 그래서 영상을 그 전에 좀 올리다가 영상을, 그러니까 쇼츠, 유튜브 쇼츠를 지금 말씀드리는 건데, 제가 영상을 좀 몇 개월을 못 올렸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유튜브도 못 올리고 그런 그 영상 올리는 것조차도 그렇게 많이 올리질 못했어요, 그때. 그래가지고 아유, 이제 뭐 내 어카운트에 들어온 사람도 별로 없겠거니 하고 4개월 만에 들어갔거든요. 근데 이제 유튜브 쇼츠를 보니까 절대 <laughs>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떤 건 view가 몇만 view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건 뭐 200도 있고 500도 있고 그래요. 근데 view가 몇 개가 갑자기 팍 오른 게 보여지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아, 진짜 진짜 지금이 기회의 시간이구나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했어요. 지금 시작하셔도 그 방법만 아시면 절대 늦지 않았다는 거는 정말 말씀드리고 싶어요. 나이는 아무런 그게 없다. 그냥 숫자일 뿐이다. 그냥 다만 시간 투자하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더딘 것 뿐이지, 잠자는 거 조금 줄이시고 그리고 공부하시는 거, 이제 어떤 툴을 이용을 해서 공부하시고 이런 것만 조금 아시면 저는 훨씬 더 잘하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 누구보다도 훨씬 더 잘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그런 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었던 이유가 요즘 툴들이 너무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Shopify를 이용을 하셔라 뭐 그렇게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무료 버전도 있어요. Shopify가 아닌 다른 프로그램 중에서도 그런 이제 샵 스토어를 만들 수, 이커머스 스토어를 만들 수 있는, 이커머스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툴들이 무료로 나와 있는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프로그램들이 너무 잘 나왔어요. 그러니까 캔바 같은 경우도 제가 예전에 캔바 영상을 찍은 적이 있는데 진짜 캔바로 별걸 다 해요. 책도 만들고요. 캔바로 그것도 웹사이트 만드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웹사이트도 만들고 비디오 영상도 만들고요. 캔바로 뭐 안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냥 전부 다 하실 수 있어요. 아마존에 팔 물건들 사진 찍어가지고 핸드폰이든 그냥 그런 사진기로 사진을 찍어요. 제품을 사진 찍고 그리고 캔바로 가져가서 백그라운드를 전부 다 잘라요. 포토샵에 이번에 새로운 기능이 백그라운드 리무브 하는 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사용했는데 캔바가 훨씬 더 좋아요. <laughs> 이제 그런 이제 오토매틱으로 자동으로 백그라운드 이렇게 컷해주는 그런 기능을 쓰실 때는 차라리 캔바가 더 괜찮더라고요. 더 잘 잘라요, 캔바가. 저는 만약에 이제 캔바를 이제 이용하시는 거는 정말 크게 추천을 드리고요. 그러니까 이런 툴들이 너무 잘 나왔어요. 그리고 마케팅 하는 것도 제가 뭐 article 쓰는 거 이제 그런 것도 제가 영상을 찍지 않지만 article 쓰는 거, 영어를 잘하시든 못하시든 article을 적을 수 있는 방법들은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를 고용하시는 것도 있고, 저는 지금 풀타임으로 그 카피라이터 분을 고용을 해서 하루에 하나씩은 굉장히 제가 원하는 키워드, 그러니까 그 키워드를 이용을 해서 랭킹을 항상 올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키워드들을 다 찾아서 그분한테 싹 넘겨줘요. <laughs> 그럼 이제 header 만들고 뭐 글들 싹 다 적어가지고 정말 프로페셔널한 article은 무조건 하루에 한 번씩은 만들고, 그리고 자잘하게 만드는 거는 뭐 하루에 5개, 6개까지 만들 수 있어요. AI 카피라이터라고 있는데 그런 툴들을 이용하셔도 영어를 잘하실 필요도 없어요. 그냥 클릭만 하면 나와요. 두두두두두 이렇게 <laughs> 글이 나와요. 그래서 그거를 사용하셔서 그런 툴을 이용하셔가지고 마케팅을 하셔도 돼요. 소셜미디어 이미지 올릴 때 쓰셔도 되고, 영상 올리실 때 쓰셔도 되고, 짧게 article 적으실 때도 사용하셔도 할 수 있는 게 너무 무궁무진하고요. 제가 처음 시작했을 때는 그런 툴 하나도 없었어요. 진짜 리서치 하느라고 시간 그렇게 보내고, 그리고 글 하나 적는 것도 하루를 잡아놓고, 그러니까 정말 온 힘을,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서 <laughs> 글도 적어야 되고 영상도 찍어야 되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저는 캠타시아라는 영상 편집 툴을 이용을 하고 있어요. 정말 쉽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프리미어, 아도비 프리미어도 저도 가끔 사용을 하는데, 프리미어를 사용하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그냥 폰트 집어넣기가 좀 쉬워요. 그러니까 제가 영상 편집을 하고 올릴 때 폰트가, 한글 폰트가 되게 좀 못생겼잖아요. 왜냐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그 캠타시아 그 자체가 한글 폰트를 못 읽어요. 그래서 폰트가 굉장히 좀 못생겼는데, 제가 그걸 사용하는 이유는 너무 편해서, 진짜 너무 편하네요. 편집하는 게. 그래서 저는 또 그거 이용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냥 모든 게 다 내 노력이 들어가지만 그래도 요즘 툴들이 너무 잘 나왔어요. 프로그램들이 너무 잘 나왔기 시작하지 않으실 필요는 없다. <laughs> 나이가 많다고 못하시겠다고 하시는 거는 그거는 아직 시작해 보시지 않으셔서 그렇게 말씀하시거나 이렇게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걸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한번 시작을 해보고 해보면 처음엔 시간이 항상 오래 걸리는데, 왜냐면 배워야 되니까 배우는 시간이 있어서 그렇지만 딱 하고 나면 뭐야 이거 되게 쉽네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모든 게 그래요. 아마존 리스트 만드는 거, 키워드 리서치하고 article 적어서 랭킹 올리는 거, backlink 만드는 거, 그러니까 여러 가지들의 마케팅 종류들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한꺼번에 다 아시려고 하시면 너무 힘들죠. 저도 그거 한꺼번에 다 아예 모르는 상태에서 안다고 하면 머리 어지러워서 <laughs> 못할 거예요, 진짜로. 하나하나씩 넓히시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정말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 시작하시기도 늦지 않았고요. 조금 사용하실 수 있는, 쓰실 수 있는 약간 그런 약간의 버젯이 있으시면 그거를 누군가를 고용을 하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에요. 그래야지 빠르게, 좀 더 빠르고 그리고 빨리빨리 정보를 받을 수 있어요. 그분이 아시는 그런 정보들을 빨리빨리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저처럼 아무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을 하면 너무 오래 걸려요. 실패도 있고요. 근데 실패를 하고 아, 못하겠다, 포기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은 더더욱 다른 분을 좀 고용을 해서 사용한 그렇게 같이 일하시는 거를 우선 저는 이렇게 추천해드리고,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저 같은 사람 있잖아요. 저는 이제 이메일이나 이런 건 무료로 전부 다 답을 해드리고, 그리고 답글 코멘트 달아주시는 것도 또 제가 아는 선에서 좀 너무 길게는 쓰지 않고 그냥 짧게 짧게 좀 핵심적인 것만 쓰려고 노력을 해요. 그래서 그렇게 써서 올리는 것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저 같은 사람, 그러니까 제가 아니더라도 유튜버 분들이나 이제 그런 분들 많으시잖아요. 이제 뭐 저만 이런 영상을 찍는 것도 아니고 저만 이런 걸 가지고 이런 경험을 갖고 있는 건 아니니까 그런 분들한테 연락해 보시고, 단 한 가지 제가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요. 어떤 사람이 와서 내가 너의 웹사이트 랭킹 넘버 원으로 만들어 줄게, 아니면 내가 리스트를 이만큼 해줄게, 이렇게 랭킹을 올려줘서 무조건 넘버 원으로 만들어 줄게, 그런 사람도 있죠. 절대 믿지 마세요. <laughs> 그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옛날엔 그런 게 가능했을지 몰라도 지금은 잘못 건드렸다가 우선 구글에서부터 아주 문제가 생길 수 있어요. 그냥 랭킹 자체가 아예 올라가지 못하게 그냥 딱 막게 만들어 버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 절대 믿지 마시고요. 개인정보 <laughs> 절대 다른 분들한테 알리시지 마시고 그것만 조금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딸이 또 나와서 비가 와가지고 데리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